마케도니아 스코페에서 밤버스를 타고 아홉 시간 만에 몬테네그로 코토르에 도착했다. 새벽에 도착하는 밤버스는 힘들기는 하지만 스코페에서 몬테네그로로 가는 버스가 밤에만 있고 꼭 밤버스가 아니더라도 장시간 이동은 힘든 법. 그러고 보면 밤버스를 타고 오히려 자면서 오는 게 숙박비도 아끼고 지루함을 덜 느끼게 되는 장점도 있다. 루마니아에서 갑자기 여정을 변경해 세르비아 쪽이 아닌 남쪽으로 이동, 마케도니아를 거쳐 몬테네그로까지 왔다. 몬테네그로는 갈까 말까 엄청 고민했던 곳인데 와, 도착도 하기 전 버스에서 보이는 풍경이 뭔가 다른 발칸과 완전 다른 느낌. 물론 다른 나라도 좋았지만 안전함과 함께 평안함이 느껴지는데 여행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 나라를 좋아하게 될 것 같은 묘한 느낌이 전해졌다. 너무 이른 아침에 도착해 숙소가 오픈하기 전까지 어딘가에 앉아서 기다려야겠다. 아침형 인간은 아니지만 아침이 주는 이 상쾌함이 정말 좋다. 그렇게 두 시간을 멍하니 앉아 아침 공기를 느끼며 오늘도 열심히 살아갈 사람들의 아침을 바라본다. 다행히 여덟 시쯤 숙소 사장님이 문을 열어주셔서 숙소 입실 성공. 생각지도 못했는데 코토르에 한국인이 운영하는 호스텔이 있다. 숙소는 올드타운 안에 있는데 이 집이 육백 년 된 집이란다. <laughs> 벽부터가 남다르다. 그렇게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코토르를 둘러보러 나왔다. 중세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 코토르. 몬테네그로에서 가장 활기 있는 곳이자 인기 있는 관광지인 이곳은 내 첫 느낌 이상으로 나를 사로잡았다. 말만 올드타운이 아니라 정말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작은 골목골목. 눈을 돌리는 곳마다 오래된 벽과 등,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각자의 취향과 필요로 만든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고 있다. 특히나 마음에 들었던 건 수백 년이 된 벽 사이로 피어난 나무와 꽃. 골목을 돌자 학생처럼 보이는 어여쁜 숙녀가 연주를 하고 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길 옆에 앉아 관광객들에게 팔 엽서에 그림을 그린다.
저녁을 먹고 요새에 올라갔다. 원래 루트대로 올라가면 팔 유로를 내야 하는데 숙소 사장님이 로컬들이 가는 길을 가르쳐줘서 공짜로. <laughs> 조금 돌아가야 하지만 원래 가는 길보다 완만하고 가는 길에 들꽃이며 나무들이 있어 정말 좋았던 길.
길이 지그재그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남미 여행을 하며 들게 된 버릇이 있는데 앞만 보고 가는 것이 아닌 가는 중간중간 뒤돌아보기. 그러다 보면 정말 멋진 view를 만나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다. 그렇게 오르고 올라 드디어 정상에 도착. 그런데 이 view 어떡해. <laughs> 이곳에서 피오르드를 만나게 될 줄이야. 산과 바다 그리고 마을이 어우러진 모습이 정말 아름답다. 산에 가려져 선셋을 잘 볼 수는 없지만 해가 지고 어둠이 깔리는 하늘의 변화는 언제 봐도 옳다. 내려오는 길은 정식 루트대로 내려왔다. 계단이 가파르지만 나를 사로잡는 코토르 전망이 계속 발걸음을 멈추게 해서인지 힘들지가 않다. 다음날 아침, 숙소 사장님이 추천해준 코토르에서 버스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페라스트로 향한다. 와, 근데 대박. 지금까지 발칸 여행 중 가장 내 취향을 저격하는 곳. 비치를 따라 늘어선 작은 마을.
어느 하나 튀는 거 없이 옹기종기 어우러진 평화로운 분위기와 이곳을 즐기는 사람들의 여유로움이 나에게까지 온전히 전해지는 듯하다. 여행을 하며 멋있다 말고 정말 예쁘다 하는 곳이 몇 곳 있는데 포르투갈의 오비두스와 멕시코의 산미겔 데 아옌데. 이제 이곳 페라스트를 합쳐 하라투어 예쁜 여행지 베스트 쓰리를 하는 것으로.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렸을 적 바다에서 수영을 하면 항상 알러지에 시달렸던 탓에 거의 십오 년을 바다 수영을 안 했는데 이곳에 있으니 수영이 엄청 하고 싶어진다. 시간이 지날수록 다음 여정지로 가는 버스표를 끊고 숙소를 예약한 게 후회된다. 이곳은 삼 박으로 되는 곳이 아니다. 더 있지 못한 게 아쉽지만 그래도 정말 감사하다. 내가 만약 루트를 바꾸지 않았다면 몬테네그로를 못 왔을 것이니. 사실 루마니아 부쿠레슈티에서 세르비아 베오그라다로 넘어가는 게 너무 복잡해 그 단순한 이유로 바꾼 건데 몬테네그로에 온 건 정말 신의 한 수다. 누군가가 발칸반도를 여행한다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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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테네그로는 꼭 가라고 추천하고 싶다. 사랑받기에 충분한 몬테네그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몬테네그로는 정말 다시 올 것이다.